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백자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새 손님을 하나 데리고 왔어요. 그 손님은 사람의 손님이 아니라 동물인 개 손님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이, 똑순이 하도 시끄러워갖고 내가 묶어놨어요. 안 풀어놓고. 예. 이 녀석이 누구냐면은 바로 똑순이하고 저기 꼴통 순돌이 자견, 우리 백순입니다. 백순이. 제 오래된 구독자분들은 아십니다. 백순이 알아요. 이 녀석이 이렇게 컸어요. 자, 8개월 정도 됐는데, 야, 순돌아, 야, 이리 와봐. 너 이리 와봐. 야! 뒤질라고 저기, 씨. 데리고 왔어요. 뭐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몰라도 지 딸인지 몰라. 동물들은 사람하고 다른 게 바로 그거예요. 예, 동물들은 몇 달 헤어지고 그럼 잘 몰라요, 자기 자식인지. 그러나 인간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몇 년을 떨어져도, 한 몇 년을, 한 5, 6년 떨어져도 새끼가 조금 변화가 돼도 다 알아보잖아. 동물은 그렇지가 않단 말이야. 그거를 마치 동물을 인간화 시켜갖고 온갖 동물의 뭐 단체에 있는 그 또라이 같은, 그 시장 또라이 같은 놈, 그런 놈은 사람보다 동물을 더 중요시해요. 네. 그 정신병이에요, 그것도 일종의. 예. 인간적으로 지내는 사람하고는 인간적으로 사람을 대하고 이렇게 지내면 좋은데, 오로지 동물만 알고 사람은 등한시하고 그런 또라이 새끼가 있어요. 또라이. 동물 단체에 있는. 아우, 저는요, 이 동물 단체라면요, 아주 그냥 이가 박박 갈립니다. 이가 박박 갈려. 단체 놈들. 아우 씨. 예, 그 동물 단체 중에서도 개 똥개라는 개새끼가 있어요. 똥개 씨발놈. 아우, 그 씨발놈 생각하면 이가 박박 갈리고요. 재수없어요. 야, 백수이 일로 와. 백순아, 이리 와봐. 하지마. 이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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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예, 백순이는 제가 이리 와. 확 그냥 개새끼가 진짜. <clears throat> 하지마, 순돌.
예, 그래서 제가 그 견주한테 얘기해 갖고 오늘은 백순이가 많이 컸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일로와 순돌이, 보여주기 위해서 데리고 왔어요. 이만큼 많이 컸습니다 라고 보여주기 위해서. 아직은 어려요. 이제 이게 한 7개월 20일, 한 8개월 좀 됐나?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잘 컸어요. 예, 크게. 백순아 이리 와봐. 백순! 저리 가, 꼴보기 싫어 이 개새끼야. 이리 와봐. 순돌이가 샘내요 지금. 샘해 이 새끼가 지금. 야 이보하니까. <laughs> 그러면 니가 이 백순이 혼내면 안 되잖아. 이. <clears throat> 아직은 낯설어요. 이제 오랜만에 와갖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놀아. 일로 와, 놀아. 옳지. 놀아. 확실히 암컷이라. <laughs> 예. 똥개도 뭐 어디 가면 50% 먹고 들어간다며요. 여기는 뭐 똥개는 <laughs> 아니고 진돗개는 진돗개인데, 뭐 그런 말이 있어요. 요 녀석이 낯설고 저놈들이 이제 너무 저거 할 때는 약간 좀 주눅 드는 것도 좀 있어요. <clears throat> 백순 이리 와. 백순이가 힘을 못 쓰네. 아, 갑자기 이제 몇 달 뒤에 온 이런 또 환경이고, 여러 놈이 또 접근을 하다 보니까 조금 낯설면서도 약간 좀 불안한, 마음이 편치 않은. 백순아 이리 와봐. 아이고, 우리 애기는 그냥 남이 뭐 너들이 어떻게나 마나나 몰라. 주인 아저씨가 좋아. 그냥 내 신발만 매달리는 거야. 어? <laughs> 그거야? 에휴. 에이? <laughs> 하루하루 다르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이 저를 엄청 따라. 막 키우고 싶어. 예. 딴 데도 안 가고 제가 움직이는 대로 저만 따라다녀요. 오늘도 역시 또 마찬가지로 바람이 봅니다. 예. 바람이 불어. 백순아, 이리 와. 백순, 이리 와봐. 안 되겠다. 좀 저 녀석 편하게 좀 놀게. 이놈도 좀 집어내야 되겠어. 야, 꼴통, 이리 와. 들어와. 들어가. 탄웅, 탄이 이리 와. 들어가. 탄이, 탄이 이리 와. 들어가. 아, 들어가라. 옳지. 그래놓고 이제 백순이를 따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순아, 이리 와봐. 어디 갔어? 이리 와. 백순! 그 녀석이 어디 갔어? 저쪽으로 갔는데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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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거 왜 가서요? 니 맘대로 놀아. 없다 이제. <laughs> 네, 이렇게 편히 놀고 있어요. 백순아, 이리 와봐. 백순, 이리 와봐. 빨리 와봐. 저 새끼 맞아. 이리 와봐. 암컷 치고는 뭐 그냥, 예, 이쁘게 잘 자랐어요. 8개월째인데 꼬리가 이제 우리 똑순이는 낫꼬리야. 반만 꺾였어. 근데 저 녀석은 순돌이는 완전히 꺾였고 이제 말았고, 백순이가 순돌이하고 똑순이하고 반반 닮았는가 봐. 예. 완전 말진 않았지만 그래도 얼추 많이 말렸어요. 똑순이처럼 낫 형태로 낫꼬리가 아닙니다. 이리 와봐. 백순, 이리 와. 백순아, 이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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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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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laughs> 아직 길을 많이 못 피네. 예.
이리 와 이놈아. 살도 토실토실 쪘고 꼬리도 이쁘게 잘 자랐어요. 자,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백순아 이리 와봐. 마지막으로 우리 백순이가 얼만큼 많이 자랐나? 이리 와. 옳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이래. 새끼. <laughs> 저놈은 견주가 따로 있어도 제가 자주 가다 보니까, 뭐야 이거 또 끊겼나 이거? 아니지. 어이씨. 근데 전화가 올려오네. 끊겼는 줄 알았더니 끊기진 않았어요. 자, 영상 여기까지 하고, 백순이는 어쨌든 저 녀석은 한번 발정 온 건 넘겼고, 두 번째 한 3개월 넘어서 또 3개월이나 3개월 15일쯤에 오면은 그때는 제가 충주에 아주 이쁜 좋은 개가 있어요. 블랙단. 그거하고 제가 교배해갖고 멋진 자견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또 착한 분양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